안녕하세요, 현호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월정사 입구에 있는 전나무 숲길을 갑니다. 오대산 입구를 알리는 오대 성산 현판이 걸려있는 산문을 통과합니다. 산문은 팔짝지붕 양식의 현판의 글씨는 탄허스님의 필체라고 합니다. 산문을 지나 달리다 보면 주변으로 문을 닫은 식당, 폐허가 된 펜션, 영업을 안 하는 카페들이 보이는데요. 주변 분들 말씀으로는 코로나 영향으로 이 상황까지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참으로 안타까웠습니다. 그렇게 달리다 보니 주차비 정산소가 있네요. 월정사 입장료는 무료인데 주차비는 다른 곳보다 조금 비쌉니다. 일반 승용차 육천 원, 전기 소형차 삼천 원, 대형차는 구천 원이라고 하네요. 주차비를 내고 계속 올라갑니다. 주차비 정산소 바로 위 우측에 성보박물관이 있는데요. 나오면서 들러봤는데 가볼만 합니다. 국보 사십팔 다시 이 호 석조보살 좌상 원품이 보관되어 있는 곳입니다. 성보박물관 우측에는 국립조선왕조실록박물관도 있으나 전체 공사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다시 전면 개관한다고 합니다. 또 성보박물관 좌측에는 한강 시원지 체험관이 있는데요. 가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고즈넉하고 여유 있어 보이고 한적한 길을 따라 한참을 올라가다 보면 느닷없는 흉물스러운 건물도 있고요. 오대산 국립공원 월정사 방문을 환영하는 문도 있습니다. 입구를 지나 일 분도 채 지나지 않아 좌측에 간이 주차장과 오른쪽에 오래된 문 하나가 보입니다. 월정대가람 현판이 걸려있는 일주문입니다. 여기서부터 월정사 전나무 숲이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차하고 한 바퀴 돌아봅니다. 전나무 숲은 이천십일 년 제십이 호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에서 생명상을 수상한 곳이라고 합니다. 일주문을 지나니 좌측과 우측 숲에 크고 작은 전나무들이 하늘로 쭉쭉 뻗어 자라고 있었습니다.
군데군데 오대산에 대해서 설명도 해 놓았고요. 이렇게 죽어 쓰러지거나 벼락 맞고 속이 불에 타거나 잘려나간 나무들의 의미를 부여해 놓기도 했습니다. 숲길 주변에 있는 나무들은 좋기 수령이 오십 년 이상 되어 보였습니다. 굉장히 큰 나무들입니다. 숲길 바닥은 흙길입니다. 날씨가 좋으면 맨발로 걷기 아주 좋을 듯 합니다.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삭발 기념탑? 월정사 전나무 숲은 조금 전 출발한 일주문부터 금강교를 건너 해탈교를 지나 다시 돌아오는 일 점 구 킬로미터 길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 배속으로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전나무 숲 중간에 있는 성황당에 들러 잠시 소원도 빌어봅니다. 어떤 소원이냐고요? 구독자 좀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월정사 전나무 숲은 봄이면 봄대로, 여름이면 여름대로 사계절 각각 제때의 멋이 있을 듯합니다. 금강교 가까이 올라가다 보니 세족장이 있습니다. 겨울이라 꽁꽁 얼어붙어 있네요. 날씨가 좋을 땐 맨발로 갔다가 여기서 발을 씻나 봅니다. 멀리 왼쪽으로 금강교가 보입니다. 금강교를 건너 왼쪽으로 나와 있는 산책로로 다시 내려갈 겁니다. 이곳으로 내려가는 길은 구불구불 하천을 따라 휘어져 운치가 더 있습니다. 길 바닥도 일찌감치 빗자루로 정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떨어진 낙엽 한 장, 소나뭇잎 하나, 동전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빠르게 내려가 봅니다. 얼어붙은 개울 사이로 흐르는 냇물은 깨끗하고 맑아 보입니다.
이쪽 전나무도 크기와 둘레가 상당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
중간중간 위치를 표시해주는 이정표도 있습니다. 무장애 탐방로는 휠체어도 이동 가능한 장애물이 없다는 뜻이랍니다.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이 얼음판을 보니 어렸을 때 탔던 썰매가 생각이 나네요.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이렇게 한 바퀴 돌아 처음에 출발했던 일주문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차를 타고 월정사를 향합니다. 월정사는 다음 편에 보여드립니다. 국보들이 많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As the afternoon, we lay awake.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